내 골반이 수평을 보니까 얘가 다 딸려 튀어나와. 오케이. 똥꼬 조이고 COM 가운데. 오케이. 왼쪽 골반이 그냥 수평으로 비켜버리는 게 아니라 대각으로 비키는 느낌이 나요. 사선 느낌이에요. 좋아요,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승팔입니다. 오늘 네, 원포인트 레슨을 받으러 왔습니다. 사실 근래에 공이 잘 받다가 갑자기 너무 안 맞아가지고요. 필드에서 네, 82개 한번 치고요. 그 다음에 필드를 갔는데 90대 중반? 후반 정도가 나왔습니다. 사실 좀 멘붕이 오더라고요. 스코어가 지랄 맞나. <laughs> 지금 천안에 위치한 네, 원모어버디 네, VIP 라운지에 네, 규르 프로님의 모든 것을 네, 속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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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
드라이버 궤도는 오히려 좋으시네요.
드래곤요?
네, 드라이버 궤도가 오히려 좋으세요. 지금 아이언만 이렇게 out-in 궤도가 조금 있으세요, 보니까. 그쵸? 근데 또 드라이버 쪽으로 오시면 또 in 궤도로 바뀌세요. 그쵸? 원래 갖고 계신 샤프트 라인이죠, 그죠?
네.
그 백스윙 딱 봤을 때 갖고 있는데 그립 끝이 위치가 이 정도라고 한다면
네.
지금 패턴은 손이 지금 요 아웃 라인 바깥으로 떨어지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네.
요 그립이, 그쵸? 요 바깥으로. 지금 우리는 이 콘각 안으로 들어왔을 때가 제일 좋은데 지금은 라인이 자꾸 앞쪽으로 많이 작용을 하세요.
네.
이렇게 요 아웃 라인으로 자꾸 들어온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보면은 얘를 지우고 보더라도 손이 떨어지면 샤프트가 내 어깨랑 목 사이에서 많이 떨어져요, 이렇게. 그쵸?
네.
이 라인을 우리는 어깨 아래로 살짝 떨어뜨릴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이런 증상들 때문에 더 이상 이 팔로우 스루에서 회전이 안 되고 어떻게 막히냐면요, 오른쪽 무릎이 튀어나오면서.
그래서 얘가 조금 더 이렇게 붙어서 들어올 수 있는 방향으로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제 눈에 제일 많이 보이는 하체예요. 하체를 조금 바꾸셔야 될 것 같고, 하체 패턴을 이렇게 그냥 손바닥 펴서 이렇게 잡으시고 어드레스 똑같이 하셔서 백스윙 갔다가 한번 전방으로 공을 한번 던져보세요.
네.
네, 어드레스 똑같이 하시고, 네, 네, 오케이, 다시. 좋아요. 네, 그쪽, 좋아요, 좋아요. 네, 다시. 네, 그쪽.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빈스윙 한 번만 해보세요. 우측으로 공 던진 느낌으로. 네, 좋아요. 네, 되게 좋네요. 그대로 한번 쳐볼까요? 뭐 막 푸시 볼이 나도 뭐 관계 없어요. 그냥 일단은. 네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 그런 느낌이 조금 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오른쪽 맡기기 때문에. 한번 볼까요? 뭘로 잡을 거냐면 손 느낌으로는 안 잡을 거예요. 하체 느낌으로 잡을 거예요.
하체로.
훈련 쪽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훈련 쪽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하체 쪽으로.
훈련 쪽으로.
네네. 잠깐 클럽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요. 앞쪽으로 빨리빨리 숙이면서 피니시 때도 여기가 약간 벌어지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이 골반 회전이 우리가 지금은 이런 느낌이 많거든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 많아요. 아니고 이 골반이 어떻게 회전해야 되냐면요, 사선 느낌. 사선 느낌. 우리는 서 있으면 네, 모양을 다 약간해서 얘가 수평으로 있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렇죠? 근데 어드레스 골반 반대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백스윙 갈 때도 내 오른쪽 골반이 살짝 위쪽으로 익스텐션 되는 느낌이 있어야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다운스윙 때도 반대쪽으로 익스텐션 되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우리 골반 느낌은 수평이 아니라 살짝 사선인 거죠. 대각인 거죠. 스윙 갈 때도 내 오른쪽 골반이 살짝 위쪽으로 익스텐션 되는 느낌이 있어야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다운스윙 때도 반대쪽으로 익스텐션 되는 느낌이 있어야 되고, 우리 골반 느낌은 수평이 아니라 살짝 사선인 거죠. 대각인 거죠.
여기서 백스윙 갔다 약간 이런 느낌이 되는 건 거죠.
그렇죠. 약간 왼쪽 골반이 그냥 수평으로 비켜버리는 게 아니라 대각으로 비키는 느낌인 거죠. 그렇죠?
여기서 이게 아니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약간 눕는다는 느낌을 가지면 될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내 골반도 어깨도 수평이 아니라 양쪽이 가까워져야 되는 거예요. 내 오른쪽 어깨와 오른쪽 골반이 가까워지고 왼쪽은 서로 멀어지고 이렇게. 그렇죠. 왼쪽은 서로 멀어지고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지금 그것 때문에 뭐가 발생하냐면은 내 골반이 수평으로 도니까 얘가 다 딸려 튀어나와요. 수평으로 도니까 얘가 다 딸려 튀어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런 샷이 자꾸 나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런 샷이 자꾸 나오는 거죠.
그러면 제일 안 좋은 점이 이쪽 공간을 막아요, 얘가. 네, 이쪽 공간을 막기 때문에 내가 스윙을 할 때 이렇게 덮어 들어오기 편한 느낌으로 자꾸 가는 거죠. 혹은 내가 이쪽에서 내가 in에서 들어오려고 하는데 공간이 없으니까 생크 쪽으로 가던가.
생크 한 번씩 나거든요.
네, 만약에 만약에 회원님 같은 이미지에서 생크가 나면 내 골반 그대로 돌고 있는데 손은 in으로 많이 들어오고 싶을 때 생크가 날 거예요.
네.
방금 아이언 처음 치실 때 난 것처럼 이쪽으로 난 들어오고 싶어 손은.
네네.
근데 얘가 공간을 방해하는 거죠.
공간이,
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러면 어디 선택해 손을? 여기 선택하겠죠. 그러면 생크. 그렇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여기를 바꿔야지 여기를 바꿀 수가 없어요. 지금. 결과적으로는 여기를 바꿔야지 여기를 바꿀 수가 없어요. 지금. 여기는 회원님 보니까 in으로 내려온 느낌을 알아요. 네, 알아요.
느낌을 아는데,
수직 낙하도 알고 하는데 여기가 막힌 거예요. 드라이버는 넓죠.
네.
그리고 더 완만하게 서 있으니까 더 완만하게 들어와서 in으로 와도 내가 어떻게든 공간이 있는 거야.
네.
근데 아이언 가까워지면은 조금만 내가 in으로 올라 그러는데 이거 튀어나오면 올 데가 없죠.
음,
여기 앞 선택하는 거죠. 그래서 일로 생크 날 것 같으면 그걸 선택을 안 하는 거죠.
음,
튀어나오는 만큼 난 아웃으로 들어와야지 내가 공이 제대로 맞는 걸 아니까. 그래서 지금 백스윙 갔다가 느낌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요. 왼쪽 골반은 위로, 왼쪽 골반은 위로. 그래서 내 무릎하고 무릎이 가까워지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음, 이런 느낌으로 보니까, 음,
이런 느낌. 네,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오는 느낌 말고 이런 느낌이 나요. 사선으로 들어오는 느낌이. 사선으로 들어오는 느낌. 사선으로. 정중앙 바라보는 정중앙. 그러면은 백스윙 갔다가 백스윙 가면 얘는 외전되는 거 맞아요. 외전되지만 여기는 다운스윙 갈 때는 그쵸. 무릎이 다시 외전됐던 게 내전으로 바뀌면서 들어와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음, 음,
그렇죠. 이렇게. 그러면은 내가 피니시하고 허벅지를 갖다 약간 똥꼬 조이는 느낌 팍 줘야 돼요.
네.
똥꼬를 빡 조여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쵸.
똥꼬 빡!
지금은 그쵸.
똥꼬 빡!
이런 느낌이죠.
이런 느낌이 돼버리니까 공간이 없어서 내리려 그러면은 생크가 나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in으로 들어오면 생크가 나고 아웃을 선택할 수밖에 없고.
아,
네. 많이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사실 백스윙 갈 때도 내 오른쪽 골반이 살짝 위쪽으로 익스텐션 되는 느낌이 있어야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다운스윙 때도 반대쪽으로 익스텐션 되는 느낌이 있어야 되고, 우리 골반 느낌은 수평이 아니라 살짝 사선인 거죠. 대각인 거죠.
오케이. 똥꼬 조이고 COM 가운데. 오케이. 똥꼬 조이고 COM 가운데. 오케이. 똥꼬 조이고 COM 가운데. 오케이.